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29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6장 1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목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야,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라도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 해로이라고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람과 15장에서 언약식을 갖습니다. 그런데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또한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모습, 더욱이 아내 사래가 이 일에 하나님보다 앞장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리는 인간의 계획과 시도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가나안에 정착한 지 10년이 지났지만 불임의 문제가, 자식이 없는 것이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래가 먼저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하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의 여종 하갈을 첩으로 받아들여서 자녀를 얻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이거를 또 받아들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하나님의 약속보다 아내의 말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지요. 아브라함도 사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며 신뢰해야 하는 것이요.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의 인간적인 방법과 제안을 거절했어야 합니다. 사실은 이것의 시작은 사래가 했지만 언약의 당사자이고 가장이고 또 족장이었던 아브라함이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이지요. 에덴 동산에서도 이브가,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갔지만 그 꼬임에 넘어간 아내 이브를 통해서 아담도 그것을 먹는 것을 보게 될 때에 아담이 하나님께 대표자로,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 꾸지람을 받고 책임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갈이 임신을 한 것은 아브람의 가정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우선 하갈이 임신했을 때에 자기의 여주인인 사래를 멸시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돼서 사래는 내가 하갈에게 받은 모욕이 아브람 당신 때문에 난 것이니까 당신이 받아야 맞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 하나님이 판단하시기를 원한다라 하면서 아브람과 사래 사이에도 변화가 좋지 않게 일어난 것이지요. 또 이것에 대해서 아브람은 사래에게 말합니다. 그 여종은 당신의 여종이니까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행해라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사래가 그의 여종 하갈을 학대해서 학대가 심해서 사래 앞에서 하갈이 도망을 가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한 번의 잘못을 하게 됩니다. 사래가 그렇게 심하게 내가 받는 모욕을 당신이 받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이 판단하시기를 원하신다. 당신과 나 사이에 하나님이 판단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할 때에 아브라함이 말을 정말 가장이요 또 믿음의 언약의 대상자답게 제대로 했어야 돼요. 당신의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고 합당한 대로 행하시오 이렇게 사래에게 이야기를 했었어야 맞는데 아브라함도 당신의 눈에 당신이 좋을 대로 행하라고 해서 사래가 여종 하갈을 학대하는 모양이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사람의 계획이 하나님의 약속보다 앞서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될 때라도 인간적인 계획이나 방법을 시도하지 않고 끝까지 약속을 기다리며 인내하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또 가정에서의 부부의 관계, 또 가정의 파탄이 일어나는 일을 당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갈은 광야에 나가서 술길 샘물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납니다. 사래의 여종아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하나님의 사자는 에덴 동산에도 그랬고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도 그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내 동생은 어디 있느냐? 내가 하갈에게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라고 하나님이 말을 붙이세요. 그것은 모르셔서 하는 말씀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말을 걸어오셔서 대답하고 대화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십니다. 오늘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말합니다. 내 주인에게로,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갈의 처지를 아시고 그녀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찾아주십니다. 다시 여주인 사래에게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이 하갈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될 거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버금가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하갈에게 아들을 약속하시고 이름까지 주십니다. 그리고 그 후손이 번성하고, 오늘 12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정말 광야에서 들나귀처럼 자유롭고 강한 자로 자신의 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고통을 돌아보셨습니다. 하갈에게도 놀라운 약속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서 약한 사람, 또 나와 전혀 관계나 친분이 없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나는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대하는가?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이었던 여종 하갈을 돌아보시고 고통 가운데 찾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믿는 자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의 하나님이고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약자나 친분이 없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고통을 돌아보고 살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하갈을 통해서 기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했던 약속이 10년이 지나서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하갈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그 자녀 이스마엘을 낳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다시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시간, 약속을 우리가 기다리지 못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약속을 다시 기억나게 하시게끔 해가면서도 우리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하갈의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인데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라고 하는 그 위로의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하갈이 자기가 만난 여호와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어요. 브엘라 헤로이라고 지었는데 이것은 살아계셔서 살피시는 자, 살피시는 분의 우물이다. 일명 하갈의 우물인데 오늘 읽으신 본문 13절과 14절에 보면은 살핀다는 단어가 세 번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하갈을 고통 가운데 찾아주셨고 하갈을 살펴주셨습니다. 하갈은 하나님이 자기를 살피신다는 확신이 있기에 우물의 이름을 브엘라 헤로이라고 지었고 여주인 사래와 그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돌아가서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하갈의 입장에서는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지요. 호의적이지 않은 적대적이고 학대하는 사래 여주인에게 또 아브라함의 가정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고 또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보고 계시고 살피고 계십니다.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과 계획을 시도하곤 하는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약속을 거스릴 때마다 아픔과 실패와 혼란을 맞이하게 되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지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실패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거역한 자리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갈의 고통을 보시고 하갈을 살펴주신 하나님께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에게 그녀를 돌려보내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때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찾아주시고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동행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